대문 성계로만 생각했는데 지금은 경찰도 특가법 위반에 해당된다는 걸 알고 그쪽으로 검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수사가 진행 중인 거네요.
예, 예.
근데 이런 도로상에서 난폭운전, 보복폭행 이런 일들이 자주 벌어집니까? 변호사님은 이런 케이스들을 많이 접하실 것 같아요.
예, 예전에 블랙박스 없을 때는 보복 운전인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요.
네.
지금은 이제 블랙박스에 의해서 증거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죠. 그래서 지금은 옛날에도 똑같이 있었는데 예전엔 증거가 없었고 지금은 증거에 의해서 그 건수가 처벌되는 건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아까 잠깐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난폭한 운전이고 난폭운전죄에 해당될지는 잘 모르겠다, 아직까지는. 근데 그 기준이 대략 어느 선입니까?
예, 예.
어떻게 해야지 난폭운전에 뭐 법적인 책임을 물을 정도예요?
예, 난폭운전죄가 생긴 게 지난 2016년도에 새로 신설됐는데요.
예.
그것은 뭐 신호위반, 과속, 중앙선 침범, 갑자기 끼어들기, 이유 없는 급제동 이러한 행위들을 하나의 행위를 지속해서 여러 계속한다든가 또는 두 개 이상의 행위를 연달아 했을 때, 그래서 운전자에게 위해가 되거나 위협을 느끼게 했을 때, 그럴 때가 난폭운전죄인데요.
네. 네. 네.
이번에는 칼치기를 한 번 들어오고 그 상황에서 하나만 갖고서는 난폭운전이 어렵고요.
네.
한편 뒤에서 빵 하니까 급제동했을 때 그 급제동했다는 것을 앞차 운전자가 인정하면은 보복운전이 될 수 있는데요.
네. 네.
그런데 앞차 운전자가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은 증거상으로 뒤에 크레인 차에 블랙박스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데 거기서는 급제동하는 것이 명확치가 않습니다.
네.
이제 좀 약간 멀리도 떨어져 있고 또 브레이크 등도 안 찍히고 그래서요. 가려져 갖고 안 찍히고 그래서 예.
예. 예. 근데 지금 이게 그런 어떤 2016년도에 만들어졌다고 하셨잖아요. 그 관련 조항이.
예, 예. 예.
근데 그 뒤에도 보니까 뭐 예를 들어 최근 2년간 보복운전 범죄 횟수가 9,000건이다.
예. 예.
이게 줄지 않고 오히려 막 늘고 있다 이런 느낌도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거예요?
예, 예. 난폭운전이나 보복운전으로 입건이 되더라도 법원에서 처벌이 그다지 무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예, 순간적으로 자칫 잘못하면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도 있었던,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실제로 다치지 않았다 또는 다치더라도 진단이 얼마 높지 않다 이런 이유로 뭐 가벼운 벌금형으로 끝나는 게 보통인데요.
아하.
물론
네.
보복운전으로 인한 상해죄의 경우에는 벌금형이 없고 1년 이상의 징역형입니다만은 법원에서 이 난폭운전죄 그리고 보복운전죄가 얼마나 무거운 건지를 무서운 범죄인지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는 일벌 백계 차원에서 본보기를 무겁게 처벌하는 그런 지금 시각의 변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아, 이건 변호사님한테 여쭤보는 건데, 그런 난폭운전을 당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실제로 하는 사람들은 뭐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보는데, 저 같은 경우도 얼마 전에 고속도로를 가는데 뒤에서 이제 그 보통 속칭 쌍라이트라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전조등을 막 이렇게 올려서 빨리 가라고. 저는 이제 규정 속도를 지키고 있는데 막 그러다 빨리 안 가니까 막 칼치기에서 들어와서 막 그 차를 이렇게 위협을 하고 이런 경우들을 간혹 겪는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예. 네네. 예, 예. 예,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차가 지나가면 신고하기도 뭐 어렵고 사실 운전 중에 전화하기도 어렵고요.
예.
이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변호사님?
예. 아, 우선 고속도로에서 내가 충분히 규정 속도를 지키고 있는데 나보고 더 어떻게 빨리 가라는 건 얘기냐, 나보고 그럼 과속하라는 얘기냐.
<laughs> 예.
아, 하지만 뒷차는 개인적으로는 무척 급한 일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예.
비켜달라 그럴 때는 뒷차가 나한테 가까이 다가온다 그럴 때는 내가 하위 차로로 비켜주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뒷차로부터 일종의 그 난폭운전 내지 보복운전을 당했을 때 욱하는 마음에 거기에 대항하다 보면은 또 더 큰 사고나 사건으로 벌어질 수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예.
내 차에 보통 블랙박스가 대부분 장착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블랙박스에 장착돼 있는 거, 녹화돼 있는 거, 그걸 기준으로 해서 정확하게 일시 장소를 특정시키면은 상대편 운전자를 찾아서 처벌해 줍니다. 스마트 국민제보라든가, 네, 국민신문고라든가 이런 곳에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직접 경찰서에 가지 않고도 신고가 가능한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스마트폰 앱 국민, 뭐 아까 뭐라고 하셨죠?
예, 예, 스마트 국민제보, 국민신고 또는 국민신문고 그런 쪽에 또 사이버 경찰청도 있고요.
아, 예. 아하, 그렇군요. 어쨌든 변호사님 말씀은 그 현장에서 무리하게 대응하지 말고, 만약에 그런 피해를 당했다고 생각하면 나중에 온라인으로라도 신고할 수 있으니까, 사고의 위험이 있으니까 현장에서 맞대응하지 마라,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예. 예. 예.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교통사고 전문 한문철 변호사였습니다. 김경래 최강시사 듣고 계신 지금 시각은 8시 39분입니다.